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변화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어. 총탄을 맞고 살아 돌아온 전투기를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일을 지속하게 하게끔 만드는 에너지원이 된다라는 거죠. 중간관리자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요. 정말 많은 답변들이 나왔습니다. 우선은 답답한 상황을 시원하게 풀어준다 라고 하여 사이다 같은 의견도 나왔고요. 상사와 팀원과 무언가를 꾸려간다, 또 조직을 완성해 간다 라는 의미의 레고 같다 라는 의견도 나왔고요. 또 그들 사이에서 번역하는 것 같다, 통역하는 것 같다 라고 하여 구글 번역기 같다 라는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의견 중에서도요, 좀 더 많은 의견이 나온 게 있었는데 그게 바로 샌드위치 같다라는 의견이었습니다. 잘하면 본전, 못하면 혼난다, 중간에서 치인다 라는 의미로 샌드위치의 의견이 나왔고요. 또 하나는 브릿지라는 단어도 나왔는데요. 상사와 팀원을 연결하는 네, 다리의 역할이다 라고 해서 중간 관리자의 리더십은요, 또 다른 말로 브릿지 리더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상위 관리자의 전략이나 미션을 또 팀원들에게 잘 전달을 하고 팀원의 의견을 상위 관리자에게 전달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중간 관리자의 리더십을요, 오늘 저와 함께 엠비에이 리더십으로 한번 풀어볼 겁니다. 첫 번째 M은요, 리더로서의 긍정적인 사고력. 두 번째 B는요, 관계 형성을 위한 소통 능력. 그리고 세 번째는 성과 향상을 위한 협업 능력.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첫 번째 엠비에이 리더십 중에 M은요, 바로 마인드셋입니다. 우리가 마인드셋이라고 하면은 고정 마인드와 또 성장 마인드로 구분을 하고요. 고정 마인드라고 하면은 미래는 고정 불변의 것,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변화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고정 마인드셋이라고 하면은 내가 노력한 만큼 변할 수 있어 라는 게 바로 성장 마인드셋이겠죠. 새로운 프로젝트를 중간 관리자가 맡았을 때, 아, 이건 내 능력 밖의 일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도전을 피하거나 실수를 최소화하려는 거는 고정 마인드셋이겠고요. 아, 이거는 내가 해볼 만해, 도전해보겠어 라고 생각하는 거는 바로 성장 마인드셋이겠죠. 오늘은 성장 마인드셋에 관해서 좀 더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요, 미 항공대 통계연구그룹 에스알지라는 비밀 조직이 있었습니다. 이 비밀 조직에서는 어떠한 연구를 했냐면 좀 더 강력하고 생존율이 높은 전투기를 좀 만들기 위해서 총탄을 맞고 살아 돌아온 전투기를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에게 물어봤죠. 어디를 보완하면 좀 더 강력한 전투기가 되겠냐. 그래서 군인들은 당연히 총탄을 많이 맞은 부분에 철갑을 두르고 보강을 해야 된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동체 부분을 보강해야 된다. 일 번, 피탄을 적게 맞았지만 그래도 엔진 부위를 보강해야 한다. 이 번, 연료 있는 부분이 중요하다. 삼 번, 아니다. 날개가 중요하다. 그리고 총탄을 제일 많이 맞았다 라는 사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몇 번을 보완하면 가장 생존율이 높은 전투기가 될까요?
일 번.
일 번, 또 이 번, 사 번. 의견이 좀 분분하죠. 이 그룹에서 좀 더 뛰어난 학자 아브라함 발드의 생각은 좀 달랐거든요. 총탄을 이미 많이 맞고 돌아온 전투기는요, 그만큼 그 부위가 강하다라는 의미죠. 반면에 총탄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못 돌아왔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그 부위가 약하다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엔진 부위 이 번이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적게 맞고도 돌아왔다라고 하는 건, 많이 맞았다라고 하는 건 못 돌아왔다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강한 부분은 강하도록 유지하는 거고 약한 부분을 인지하고 보완하는 것, 이것이 저희가 마인드에서 이야기하는 바로 메타인지다라는 거죠. 메타인지라고 하는 거는요, 자신에 대해서 판단하는 객관적인 능력을 우리는 메타인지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내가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지를 아는 것, 이것이 바로 네, 리더가 가져야 될 첫 번째 메타인지 능력이고, 메타인지다라고 하면은 이제 내가 부족한 부분을 알고 학습하고 배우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렇게 스스로 선택하고 배우는 거를 우리는 자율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자유에 대한 것을 열망을 하고 있고요. 그것이 결핍이 됐을 때는 문제가 생기고 좀 더 필요하게끔 느낀다라는 거죠. 스스로 선택하는 힘이 바로 자율성인데, 자, 여기에 자율성에 대한 실험을 해봤거든요. 고통에 대한 실험을 했는데요. 우리 몸이 아프면 진통제를 맞잖아요. 그래서 그 진통제를 스스로가 놓게끔 하는 방법 하나, 두 번째는 간호사가 놓아주는 방법 하나입니다. 간호사가 놓아주는 방법보다는요, 자기 스스로가 진통제를 놓는 방법이 있어서 훨씬 더 진통제를 적게 놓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고통에 대해서 참을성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스스로 하게끔 만드는 이 자율성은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능동적으로 일을 하게끔 만드는 힘을 기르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목표 설정과 동기부여입니다. 우리 앞으로 여행을 간다거나 휴가 계획이 있으면은요, 일을 할 때 나도 모르게 콧노래를 부르거나 혹은 흥얼거리게 되는 경험이 아마 한두 번쯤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목표 설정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다, 내가 이거를 해야 돼 라는 동기부여를 갖는다라는 거는요, 이 일을 지속하게 하게끔 만드는 에너지원이 된다라는 거죠. 즉 점화장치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목표 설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목표를 너무 길게 설정하면 달성하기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래서 가급적 목표는요, 좀 짧은 단기간에 설정하는 것이 좀 좋고요. 치즈가 멀면 속도가 느려지고 치즈가 가까우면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하죠. 우리가 시험에 닥쳐서는요, 책을 좀 급하게 열게 되는, 책장을 넘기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목표는 가급적 짧게 설정하는 것이 좀 좋고요. 여기에서 또 목표를 달성을 하면 아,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유능감까지 달성을 하게 되는 선순환의 구조를 갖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은 나를 위한 긍정적인 질문법입니다. 사고 자체를요, 부정적인 질문에서 긍정적인 질문으로 바꾸는 방법인데요. 왜 나한테만 그래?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을 시키는 거야? 라는 마치 자신을 희생양으로 만드는 거는요, 나를 피해의식에 사로잡게 만듭니다. 또 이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아, 언제쯤 일이 끝나지? 언제쯤 좋아질까? 라는 거는요, 그러한 상황 자체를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게 할 수 없게 만들다 보니까 나를 무기력하게 만들고 또 무능한 사람으로 만드는 부정적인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이거 누가 그랬어? 누가 책임질 거야? 라는 건데, 앞에서 왜 나한테만 일하는 것을 희생양을 나를 삼았다라고 하면 이 질문은 상대방을 비난하고 질책하는, 그러니까 희생양을 상대방에게 삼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상사와 동료 혹은 팀원들과의 갈등이 생겼을 때 우리는 어쩔 수 없는 관계야, 이거는 해결할 수 없어 라는 부정적인 질문에서 이거를 좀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좀 나아질까 라는 긍정적인 질문으로 바꾸는 방법을 좀 더 연습을 해보고요. 그리고 소통과 협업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